안녕하세요. 다와라 다육입니다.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예, 요새 날씨도 선선하게 불고 딱 좋다, 그죠? 1년 사계절이 요즘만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막 더위를 많이 타가지고 요새가 딱 좋아요. 시원하게. <laughs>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laughs> 오늘은 도화금, 도화 마리아 백, 마리아 복륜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얘가 밑에 녹이 좀 이렇게 좀 많이 묻었어요. 근데 이제 안에 입장부터는 좀 얘가 잘 들었죠, 그죠? 예. 근데 이게 커팅을 한번 했는데 그 뒤로부터 얘가 이래 돼갖고 내가 커팅을 안 할 걸 후회가 막 심하더라고요. 예. 천만다행으로 얘가 여기서부터는 탁 예쁘게 나와서 아이고 잘 됐다 하고 있어요. 아이고 천만다행이다 하고 있었습니다. 하여튼 요까지는 없다고 생각하시고 이래 보면 진짜 이게 이쁘죠, 그죠? 예. 예. 도화금이라고 합니다. 이름이 너무 예쁘죠? 도화금. 네. 잎성 엄청 도통합니다. 도통합니다. 예. 도화금. 근데 이제 자구도 몇 개 단게 있는데, 예. 하여튼 뽀사시해요. 뽀사시. 요 속지 한번 보세요. 완전 뽀사시하죠. 예, 이 아이가 도화금이라고 합니다. 예. 네, 자구 한번 보여드릴게요. 엄마하고 영판 닮았어요. 잠시만요. 이게 딸입니다. 딸. 똑같이 닮았죠? <laughs> 영판 닮았죠? <laughs> 영판 닮았어요. 얘가 딸이에요. <laughs> 예. 오늘 도화금 모녀지간 보여드렸고요. 예, 오늘 애들 판매할 애들 보여드릴게요. 어저께 세인트 루이스 때문에 제가 바빠 죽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청자 마리아, 몬타니아 마리아, 세인트 루이스 또 먹고 그거 무슨 백금 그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laughs> 흑장미 백금, 예, 그거, 예, 그것도 그렇고요. 하여튼 골고루 어저께 거진 완판 거진 다 됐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유튜브에 완판 이런 거 안 적거든요. 안 적는데 완판 되는 날 좀 많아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다육이하고 이런 노동을 안 해봐가지고 몸이 참 많이 아팠었거든요. 그래 유튜브 하고 나서 좀 많이 회복이 됐어요. 마음이 즐거워졌어요. 팔고 안 팔고를 떠나서 뭔가 할 수 있다는 뭐 그런 자신감, 그런 것 때문에 그게 다 여러분들의 어떤 힘이지 싶어요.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판매 영상 넘어갈게요. 예, 1번에 왔습니다. 예, 오늘은 마리아 철화 대품 엄청 큽니다. 19cm, 18cm 정도 됩니다. 이 아이 두 개를 판매하려고 합니다. 제가 그때 몇 번 이야기했지만 제가 다육이 농장하고 물건은 판 거는 별로 없고 주구장창 키우기만 키웠거든요. <laughs> 그래서 큰 게 많아요. <laughs> 번식한 것도 있고. <laughs> 그래서 다음 보이시죠, 그죠? 이런 거 하나 커팅 해 놓으면요, 위에다가 또 번식하고 밑에 자구 받아내면요, 내년 봄까지 자구 계속 나와요. 마야는 걱정 안 해요. 예, 요 대품이고요. 예, 요 가로가 요 보시면 한 18cm 정도. 예, 그리고 높이가 요 보시면 한 12cm 정도 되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이게 자꾸 여기서 자꾸 나와요. 이래 보시면 뭐 이렇게 뭐 커팅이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고 몇 쪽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엄청 많이 나와요. 예, 보시면 너무 많아갖고 헤아리지도 못하겠어요. 이걸 어떻게 해놓은 거 내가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이거 보시면 이런 아이들을 제가 해놓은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이시죠? 저도 이렇게 따가지고 이렇게 애들 철화도 올라오고 요 밑에 생얼도 올라오고 요 따난 거 보이죠? 이렇게 위에 뚜껑 땄어요. 따고 요 보시면 조그만한 거 올라오죠. 요 물 안 빼고 그냥 성질이 급해가지고 물도 안 빼고 해갖고 예, 상처가 난 거예요. 제가 보기는 안 그런데 성질이 좀 급해요. <laughs> 이 자구 보이지? 예, 이렇게 애기 저 밑에 자구 나죠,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요도 보면 막 자구 나죠, 그죠? 이 나면 나고 나면 이렇게 한 개 다 따고 나면 또 밑에 또 올라오고 따고 나면 또 올라오고 이렇게 돼요. 이렇게 번식하시면 됩니다. 계속 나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저는 철화는 그러다가 또 여기 보면 저 생을 요 밑에 철화 잘라놓고 밑에 자구 나오죠. 생을 하나. 철화에서 또 이쁜 희귀 정도 많이 나옵니다. 예. 이거 3만원이면 이거 또한 또 엄청 비싸게 드리는 거죠, 그죠? <laughs> 예. 지금 커가지고 좀 태가 좀 안 나요. 적당히 이쁠 때가 있거든요, 철화는. 근데 너무 이렇게 커보면은 또 또아리 틀어갖고 이쁜 것도 있는데 또 좀 태가 좀 안 나기는 안 나요. 근데 딱 따갖고 번식용으로 쓰시면 돼요, 철화는. 예. 지금 아들은 땅땅해요. 색도 손톱 끝에 예쁘게 물들었죠. 예. 9-91에 1번 마이라 철화 대품 3만원입니다. 바로 앞에 2번. 2번도 마찬가지예요. 예. 사이즈 그진 뭐 비슷해요. 1cm, 2cm 차이 나나. 야가 단이 조금 더 높아요. 그 대신에. 똑같아요. 예. 야도 2번. 예, 얘도 3만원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아들 키우면 뭐 이렇게 다 따내고 이 아들만 남았네요. 보니까 나가 뭐 선물로도 주고 뭐 싸게도 팔기도 하고 뭐 그래요. 예. 예, 1번 2번입니다. 1번 2번 마리아 철화 대품입니다. 예, 3번으로 넘어갈게요.
예, 예, 3번입니다. 3번은 꽃다 엘크 생을요. 엘콘 생을 하나고요. 그리고 여기 철화 커팅한 거 뽀글이 이 생을로 풀린 생을 풀린 아이입니다. 여기 보시면 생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좀 작은 아이들이 5개 있습니다. 뽀글이가 많죠. 작아도 이걸 키워 놓으면 뭐 일반적인 아이하고 똑같이 큽니다. 예, 뽀글입니다. 철화 번식해 놓으면 이렇습니다. 예, 보이시죠? 그래서 이 꽃다 엘콘입니다. 예, 예쁘죠? 예, 이 아이 지금 꽃다 엘크 지금 아이 사이즈 한 8cm, 8cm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예, 중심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내가 지금 빛을 좀 가리고 있어 갖고. 예. 새곱죠? 그죠? 단도 보여드릴게요. 꽃다 엘크는 좀 뽀얘요. 예. 그리고 뽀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생을 5개 있는 뽀글이입니다. 예. 억수 비싸죠, 그죠? 너무 비싼 것 같아요. <laughs> 예. 3번 꽃다 엘크온 생얼 1두 하고요. 철화 뽀글이 2두 해서 3만원 드릴게요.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저 좀 비싸게 팔아요. <laughs> 예, 4번으로 넘어갈게요. 예, 예, 4번입니다. 예, 4번은 꽃눈 철화입니다. 꽃눈. 예. 꽃눈 철화는 반짝반짝하죠. 예, 누가 이름을 지었는지 참 잘 지은 것 같아요. 예, 사이즈 커요. 우리 집에 뭐가 다 커요. <laughs> 물건은 안 팔고 있는 돈 대출 내가지고 계속 썼어요. 예, 사이즈가 지금 보시면 한 8cm 정도, 8cm, 7cm 정도 되네요. 예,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예, 그 아이는 건강합니다. 예.
예쁘지요? 꽃눈 철화. 예. 단도 높아요. 예. 꽃눈 철화 4번 7만원입니다. 예. 5번으로 넘어갈게요. 예, 5번입니다. 5번은 좀 요상해요. <laughs> 우리 집에도 콩마리아 콩철화가 있는데 요렇게 안 생겼거든요. 근데 이거를 옛날에 아기 때 콩이라고 샀는데, 아기 때 샀는데 크니까 얘들 요렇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콩이라고 적어놨어요. 근데 이제 철화로 크다가 철화를 샀는데 크면서 이렇게 생얼이 하나 풀렸어요. 이게 멕시코하고도 닮은 것 같고 콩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콩으로 샀기 때문에 콩이라 적었거든요. 근데 잘 모르겠어요, 저도. <laughs> 그래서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는 콩 아닌 것 같거든요. 그죠? 그래서 희한합니다. 그래서 억수로 예뻐요. 예, 사이즈는 보이시죠? 8cm 정도 됩니다. 예. 에이, 모르겠다. 내가 콩으로 샀으니까 아마 콩으로 팔아야지 싶어서 <laughs> 6만원에 내놨겠습니다. <laughs> 지금 이렇게 생긴 건 이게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제가 보기에는 멕시코 같기도 하고, 뭐 콩보다는 멕시코가 비싸잖아요, 그죠? <laughs> 하여튼 모르겠어요. 이 생을 진짜 예쁘네요. 예. 예, 일단 6만원입니다. 저 모르겠습니다. 일단 5번입니다. 예, 6번입니다. 예, 6번은 중투 철화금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중투금은 생얼은 많아요. 근데 철화는 잘 없거든요. <laughs> 또 요렇게럼 이쁘게 생긴 철화는 잘 없어요. 저는 우리 집에서 말고는 본 적이 없어요. 예, 보시면 모양 엄청 예쁘죠? 그죠? 수형 반듯합니다. 예. 완벽한 중투금 철화입니다. 보세요. 예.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한 10cm 정도 됩니다. 완벽합니다. 예. 그래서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지금 아까 얘기했지만은 그 뭡니까, 중투금 그거 뭐십니까, 그거는 생으로 많습니다. 쌉니다. 근데 일단 철화금은 드뭅니다. 예. 좀 희귀성이 있기 때문에, 예, 그 생을보다는 중투금은 철화가 조금 더 비쌉니다. 해봐야 뭐 한 5,000원 만원 차이입니다. <laughs> 예, 중투금 철화, 예, 35,000원입니다. 예, 그 다음 7번으로 넘어갈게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7번으로 넘어갈게요. 예, 7번입니다. 7번은 주피터 금요. 주피터 금이고요. 예, 주피터 금은 뭐 조금 아까 요에도 있는데 이건 더 커요. 더 커서 좀 뭐 비쌀 것 같아 가지고 얘는 조금 작아요. 좀 작은데 얘는 지금 13cm, 14cm 정도 돼요. 되고 아예 작은 아이는 또 팔기가 어중간하고 그래서, 예, 그래서 이 아이는 주피터는 말 그대로 좀 얘도 뭐 보시면 잎 엄청 환엽입니다. 예. 환엽이고 단도 좋아요. 예. 그죠? 단 높습니다. 예. 주피터 금 요 안에 요 하나 한 장 정도가 좀 금을 좀 많이 물었는데, 요 안에 하나 한 잎도 금이 좀 많이 물었는데, 얘는 이제 금이 이렇게로 골고루 묻는다기보다도 요 위에도 보시면 이렇게 특정하게 묻는 것보다도 요렇게 군데군데 묻는 게 특징입니다. 네. 그래서 요 안에 있는 아이도 저 속에 보면 여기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15만원입니다. 주피터 금요. 예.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애가 특이하게 생겼죠, 그죠? 주피터 이름 멋지다, 그죠? 예. 다음 아이 보여드릴게요. 예, 8번입니다. 예, 청자가 아랫게 청자 마리아를 한 개 내놨는데 인기 폭발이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번식시켜 놓은 것 중에서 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야는 사이즈 조금 그 아래 거보단 조금 작아요. 작은데 요 보시면 생을 예, 하나 있죠. 예, 하나 있고, 조금 싸게 내놨어요. 그때보다는. 그래도 다른 데보단 싸요. 왜냐면 다른 데 지금 뭐 다른 데 조회해 보시면 생을 조그만한 거, 억수 작은 거, 요 생을이 지금 크기가 보시면 이 생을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생을 사이즈가 한 6cm, 7cm 되거든요. 6cm 정도 돼요. 더 작은 거 하나에 4, 50만원 하더라고요. 더 작은 건데도. <laughs> 비싸요, 청자가. 저 유튜브 우리 다와라에 들어놨고 꼬실랐고 제가 지금 싸게 빼는 거예요. 이렇게 청자 이렇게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 갖고 꼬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근데 이제 이쪽에 보면 이게 철화예요. 철화인데 철화가 좀 흰기 좀 있죠, 그죠? 그래도 이래 있어도 얘들 다 이렇게 자고 잘 나요. 내가 번식해봐서 알거든요. 예. 그래서 이래 있다가 또 요 사이에서 생을로도 풀릴 수 있어요. 여 보시면 이런 데서 여기서도 있다가 생을로 날 수 있고요. 요 보시면 요 사이사이에 점 있죠. 예, 보면 있죠. 이래 있다가 이게 철화에서 또 생을로 바뀔 수 있어요. 희한합니다. 그거는 뭐 나도 몰라, 하늘도 몰라, 다육이 지만 알아요. <laughs> 예, 그래서 쌩을이 또 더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이거는 그래서 17만원에 내놨어요. 예, 가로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가로 사이즈가 한 9cm 정도 합니다. 예, 다는 좋습니다. 예, 반질반질하죠. 예, 생글이 엄청 이쁘게 생겼어요. 예, 예쁘죠? 금 잘 눌렀습니다. 예, 하여튼 17만원도 지금 뭐 그지 한 개 값도 안 돼요. 한 개 반의 반값도 안 되거든요. 이럴 때 그저 주워 가시면 돼요. 그러고 다와라에 자주 놀러 오시면 돼요. <laughs> 하여튼 이렇게 오늘 아이들 준비했고요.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너무 자주 방문해 주시고 우리 재구매율이 한번 사셨던 분이 자주 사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감사드리고 뭐 영양제나 이런 거 제가 액체 영양제나 뭐 더 드리려고 노력 많이 하는데 어쨌든 간에 제 진심만 좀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항상 변치 않도록 노력할게요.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다와라였습니다. 오늘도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더. 예, 고맙습니다.